안녕하세요. 성민이의 큐브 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 55 큐브를 다 맞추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엣지 두 개가 흐트러질 때는 이 두 개 엣지가 같이 맞아야 되는 엣지입니다. 같이 맞아야 되는 엣지를 오른쪽에 둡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뒀고요. 이것도 여기와 같이 맞아야 되는 엣지입니다. 이것도 오른쪽에 둡니다. 다음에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5 큐브 엣지가 다 맞게 됩니다. 네, 이런 상황. 네, 이런 상황은 444 큐브와 같이 토끼 이빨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하면 모든 엣지가 다 맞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333 큐브 해법으로 55 큐브를 다 풀 수 있습니다. 풀어보겠습니다. 십자가를 맞춰주겠습니다. 십자가를 맞췄습니다. 이렇게 두 면이 맞네요. 그러면 안 맞는 면 중에 왼쪽 면을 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다 맞춰진다 그랬죠? 여기서 정할 때 이게 왼쪽을 보고 있으니까, 하얀색이 왼쪽을 보고 있으니까 이 같은 색 면을 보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합니다. 그럼 들어왔죠? 여기는 반대로 하얀색이 대각선을 봤을 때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 이 색깔 맞는 쪽을 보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합니다. 오, 얘 조각이 여기 있네요. 대각선을 봤을 때 하얀색이 윗면을 바라보고 있는 경우 트위스트를 3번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트, 위, 스, 트, 트, 위, 스, 트, 트, 위, 스, 트를 합니다. 그러면 333 큐브의 O자가 모두 완성이 된 겁니다. 여기에서도 큰 O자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주황색이 오른쪽이니까 왼쪽으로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흰색을 봐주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파란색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공식을 씁니다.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흰색을 봐주고요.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네, 여기도 똑같은 상황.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흰색 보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큰 O자가 있네요. 여기도 빨간색, 여기는 빨간색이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흰색 보고 하나, 둘, 셋, 넷을 합니다. 여기서는 점일 때 그냥 앞면을 한번 돌려주고 트, 위, 스, 트. 그 다음에 334 큐브의 이 여기 부분을 이렇게 돌려주고요. 트, 위, 스, 트 한 다음에 333 큐브 이 두 개 층을 동시에 돌려줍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 십자가가 맞게 됩니다. 다음에 십자가 옆에 있는 이 맞는 면을 뭐라 그랬죠? 맞는 면 두 면 중에 오른쪽 면을 봅니다. 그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올리고 돌리고를 하면 다 맞습니다.
여기서 이 노란색이 이쪽에 오는 면을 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U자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노란색이 여기 있을 때 탱커가 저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는 탱커를 눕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U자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다음에 노란색이 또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 여기서 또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합니다. 그러면 윗면이 다 맞춰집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예외 상황을 설명 안 하고 그냥 점 공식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헤드라이트가 아는 쪽에서 이 왼쪽이 맞아 있는 경우에서는요, 오른쪽으로 공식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주면 다 맞게 됩니다. 네, 여기서 헤드라이트가 맞는 상황에서 오른쪽이 맞아 있는 경우에는요, 왼손 공식을 쓴다 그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해주면 55 큐브가 다 맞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55 큐브를 다 맞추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